이천이십육 년형 케이지엠 무쏘는 남성적인 디자인과 강력한 퍼포먼스로 다시 한번 대한민국 픽업 트럭 시장의 중심에 섰습니다. 오프로드 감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원하는 소비자들에게 이번 이천이십육 무쏘는 그야말로 완벽한 선택지가 될 전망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외관 디자인입니다. 기존 무쏘보다 훨씬 더 공격적인 스타일링을 채택했으며 대형 그릴과 헤드램프는 정제된 디테일을 강조하면서도 강인한 인상을 심어줍니다. 전면부는 벌집형 패턴의 그릴을 채택하여 입체감을 높였고 엘이디 주간주행 등은 더욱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측면 라인은 크고 각진 휀더 아치와 직선적인 캐릭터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픽업 특유의 무게감을 유지하면서도 역동적인 실루엣을 만들어냅니다. 후면부에는 새로운 테일램프 디자인이 적용되었고 테일게이트 중앙에는 케이지엠 로고가 심플하게 자리잡아 전체적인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강인하면서도 도시적인 감각을 동시에 추구하는 이번 무쏘의 디자인은 분명 많은 소비자들에게 어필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이천이십육 무쏘의 핵심은 외형뿐만 아니라 성능에도 있습니다. 새롭게 개량된 이 점 이 리터 디젤 엔진은 이전 세대보다 더 정제된 출력과 토크를 제공합니다. 최고 출력은 약 이백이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오 킬로그램 엠에 달하며 전자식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되어 험한 도로나 오프로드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팔 단 자동변속기가 탑재되어 주행감은 더 부드러워졌으며 연비 또한 향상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모델은 저회전 구간에서의 반응이 빨라졌고 소음과 진동, 엔브이에이치 개선이 이뤄져 도심 주행에서도 승용차와 같은 정숙함을 자랑합니다. 무쏘는 전통적으로 튼튼한 프레임 바디와 높은 적재 능력으로 유명했지만 이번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은 실내 정숙성과 승차감까지 향상된 것이 특징입니다. 고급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운전 환경을 제공하면서도 상용차의 본질을 잃지 않은 설계가 인상적입니다. 서스펜션도 업그레이드되어 오프로드에서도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며 적재 시 무게 중심의 안정성도 향상됐습니다. 트레일러 견인 능력 역시 높아져 캠핑이나 작업용으로도 충분한 경쟁력을 갖췄습니다. 실내는 한층 더 고급스럽게 변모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은 스마트한 운전 경험을 제공하고 직관적인 유아이 덕분에 사용 편의성도 높아졌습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충전 기능 등 최신 편의 사양도 모두 적용되어 실내에서 느끼는 만족감이 상당합니다. 실내 마감은 고급 가죽 트림과 소프트 터치 소재를 사용하여 승용차 수준의 감성을 담았습니다. 또한 이 열 공간은 성인 세 명이 충분히 탑승할 수 있을 만큼 넓으며 뒷좌석 시트 각도 조절 기능도 추가되어 장거리 주행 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가장 궁금한 부분 중 하나는 가격과 출시일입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케이지엠 무쏘는 빠르면 이천이십오 년 말, 늦어도 이천이십육 년 일 분기 내 공식 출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국내 기준으로는 트림 구성에 따라 약 삼천삼백만 원부터 시작해 최상위 트림은 약 사천삼백만 원대까지 형성될 것으로 보이며 수입 픽업 트럭 대비 가성비는 매우 뛰어난 편입니다. 특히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 에이디에이에스 이전 트림에 기본 탑재되거나 선택 사양으로 제공될 예정이라 안전성 면에서도 높은 만족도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상용차를 넘어 일상과 레저 모두를 커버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패밀리 트럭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캠핑, 낚시, 아웃도어 활동은 물론 일상 출퇴근과 가족용으로도 충분한 실용성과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도 디자인, 성능, 편의사양, 가격 면에서 어느 하나 빠지는 부분 없이 고르게 발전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으며 특히 국산 픽업의 자존심이라는 상징성까지 더해져 소비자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육 케이지엠 무쏘는 디자인의 대담함, 향상된 성능, 스마트한 실내, 합리적인 가격까지 모든 요소를 갖춘 완성형 픽업 트럭입니다. 새로운 에스유브이 기반 라이프스타일을 꿈꾸는 이들에게 이 차량은 단순한 선택이 아닌 확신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